안녕하세요. 저는 어, 바이오 및 의공학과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최민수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께 십일 단원 therapeutic 호르몬의 앞부분을 소개해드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르몬의 일반적인 정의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그 중에 치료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인슐린, 글루카곤, 그리고 성장 호르몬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호르몬은 어, 우리 몸의 한 부분에서 분비되어 혈액을 타고 표적기관으로 이동하는 일종의 화학물질을 말합니다. 표적기관에 도착한 호르몬은 어, 세포 외부 혹은 내부에 위치하는 수용체와 결합해서 작용을 나타냅니다. 위 그림에서 이자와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세 가지 호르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의 그림과 같이 인슐린은 이자의 랑게르한스섬의 베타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혈액 속의 글루코즈의 양을 일정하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당량이 높아지면 어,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액 내의 글루코즈를 세포 내로 유입시키게 되고, 그래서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시키도록 하며 글리코겐 합성과 같은 동화작용을 촉진하고 글리코겐 분해와 같은 이화작용을 억제하게 됩니다. 또한 지방 조직에서 글루코즈의 산화 및 지방산으로의 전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디디엠은 인슐린 의존성 당뇨병으로 일반적으로 제일형 당뇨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정상 상태와 제일형 당뇨 상태에서 글루코즈가 어떻게 상반되게 사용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디디엠은 일반적으로 T셀이 매개하는 autoimmune destruction이 원인이 되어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슐린의 구조를 살펴보면 인슐린은 백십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 prepro 인슐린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최종적인 인슐린이 만들어지기까지는 복잡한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선 signal pep, peptide가 분해가 되면서 프로 인슐린이 되고, 여기서 서른네 개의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C-펩티드가 분해되면 최종적으로 총 오십일 개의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mature 인슐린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중 B체인과 A체인은 세 개의 disulfide bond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인슐린 receptor는 서로 disulfide bond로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알파 subunit과 두 개의 베타 subunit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슐린이 해당 receptor에 binding하게 되면 베타 subunit 중 tyrosine kinase domain에서 autophosphorylation을 유도하게 되고, 계속되는 phosphorylation을 통해서 MAP kinase pathway나 피아이쓰리케이 pathway가 활성화되게 됩니다. 오른쪽의 테이블은 인슐린에 의해 활성화되는 유전자들, 특히 mitogenic effect에 관여하는 유전자들의 리스트입니다.
예전부터 인슐린은 돼지나 소의 조직으로부터 직접 추출하여 조제하였습니다. 이처럼 다른 종으로부터 얻어진 인슐린은 인간의 인슐린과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면역성을 가질 수가 있어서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증가하는 인슐린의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매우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로부터 얻어진 인슐린에 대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디엔에이 재조합 기술을 이용한 human 인슐린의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 이를 대체하는 방법으로 human의 pro인슐린을 코딩하는 nucleotide sequence를 재조합 E. coli에 삽입하는 방법이 개발되었고, 현재 이러한 접근 방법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물들을 human 인슐린 피알비라고 합니다. Recombinant 디엔에이 technology를 이용한 이러한 방법에서 인슐린의 순도를 높이기 위한 여러 절차들이 고안되었는데, 그 중에 오른쪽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전체 과정의 마지막 과정인 알피에이치피엘씨 과정을 통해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운 순도의 최종 인슐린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슐린은 작용하는 시간 및 지속되는 시간에 따라서 short, intermediate, long acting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혼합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인슐린의 지속적인 시간을 연장하기 위해 어, 아연이나 protamine과 같은 complex를 형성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Recombinant 디엔에이 technology의 발달은 human의 native한 인슐린의 생산뿐만 아니라 목적에 따라 변형된 human 인슐린도 생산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오른쪽의 테이블은 현재 의학적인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다양한 인슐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슐린의 주입 방법은 <clears throat> 이제까지 환자들의 불편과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으로 시도되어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슐린의 경우 단백질로 되어 있어서 경구로 복용하게 되면 모두 분해되기 때문에 주로 피하 주사로 투여하게 됩니다. 대체 방법으로 흡입하여 복용하는 인슐린이나 인슐린 펌프와 센서를 몸에 부착하여 관리해주는 인슐린 delivery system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 이자세포를 이식하는 방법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루카곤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루카곤은 랑게르한스섬의 알파세포에서 분비되며 인슐린과 함께 혈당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과는 정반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혈당량이 낮을 때 글루카곤이 분비되어 이화작용을 촉진하고 글리코겐을 글루코즈로 분해하여 혈당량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글루카곤이 해당 receptor에 binding하게 되면 adenyl, adenylate kinase가 활성화되고, 이는 cyclic adenosine monophospho, monophosphate cAMP dependent protein kinase, 즉 피케이에이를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Growth hormone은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대표적인 이화작용을 촉진하는 호르몬으로 체내에서 뼈, 근육, 연골의 성장을 촉진하고 지방 분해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간에서 아이지에프 분비를 자극하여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 성장 호르몬이 비정상적으로 분비되는 시기와 양에 따라 왜소증, 거인증, 말단 비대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왼쪽 테이블에서처럼 성장 호르몬은 다양한 방면에서 치료 용도로 사용되고 성장 호르몬 또한 recombinant 디엔에이 technology의 발달로 재조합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테이블은 의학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재조합된 성장 호르몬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